어, 먼저 부총리님 좀 도발적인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. 오늘 뭐 어제 오늘 해서 내란 정부, 내란 대행 이런 이야기들이를 많이들 하시는데 이 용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글쎄 뭐 그 용어 자체를 쓰시는 게 정치적 의미가 있기 때문에 뭐 제가 언급할 사항은 아닙니다.
예, 맞습니다. 정치적 의미로서 쓰, 쓰고 계시기 때문에 어, 저도 쭉 들어왔고 들어, 들어왔습니다. 근데 아, 이 너무 이 심하게 진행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건 국민들 앞에 좀 알려드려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헌법 뭐 대통령께서 내란죄로 피, 내란죄의 피고인이 돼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합니다. 인정하고 그렇게 쓰신다 그런다면 그건 뭐 다른 분 한 분도 여러 가지 죄명에 의한 피고인으로서 재판을 받고 있다. 근데 우리는 그렇게 쓰지 않는다. 무죄 추정의 원칙도 있고 여러 가지 그 자제, 스스로 자제하는 게 있다. 그런 차원에서 어, 이 말씀을 어, 먼저 드립니다. 그리고 내란과 관련돼서 우리 대통령이 파면되신 헌법재판소 결정문에 내란이라는 표현이 일곱 번이 나옵니다. 이 일곱 번은 세 번은 소추 절차의 위법성에 관한 부분입니다. 내란을 이 헌법 소추를 할 때 내란죄를 넣었다가 뺐다가 하는 그 과정의 정당성에 대해서 유효하냐 아니냐라는 발언이 세 번. 그 다음에 법령상 비상계엄에 관한 부분에서 한 번. 그리고 명시적으로 내란죄에 대해서는 판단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으로 해서 한 번. 그 다음에 피고인, 그러니까 내란죄로 지금 기소되어 있는 사람들의 그 증언들을 증거로 쓰는 부분에 관해서 내란죄의 용어라는 표현을 한 번. 명백하게 헌법재판소 결정문에서는 어떠한 내란에 대한 판단도 없다라는 부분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. 어, 부총리님, 찔끔 추경이다라는 표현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.
뭐 노력하신 나름 최선의 재정의 지속 가능성과 여러 가지 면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한 재정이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우리 국민들한테 정확하게 좀 알려드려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. 금년도 올해 예산이 육백오십 조 정도 되죠.
네, 육백칠십삼 조입니다.
예, 육백칠십삼 조 정도 되면 거기에서 우리가 십이 점 이 조 그러면은 일 점 팔 퍼센트입니다.
네.
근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예산상 뭐 저 의무지출 빼고 그다음에 계속사업비 빼고 어 뭐 물론 뭐 인건비 빼고 이런 경직성 경비를 토탈해서 빼고 나, 빼고 나면 사실 우리 정부에서 재량적으로 정말 쓸 수 있는 예산이 얼마쯤 됩니까? 차관님, 뭐 말씀해 주십시오.
네, 통상 백 조에서 백이십 조라고 저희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
제가 한번 계산을 쭉 해보니까 한 구십 조 정도 됩니다. 구십 조 정도 됩니다. 그러면 이 추경이 약 십삼 점 오 퍼센트, 우리 본 예산의 약 십삼 점 오 퍼센트가 된다. 이런 차원에서 저는 어, 찔끔 추경이다라는 표현, 또 이 추경에 대한 재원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무한정으로도 쓸 수 없고 이런 부분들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국민들 앞에 명백히 밝혀드려야 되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.
한 말씀 간단히 드리면요.
예.
제가 재정장관이기도 하지만 경제부총리이기도 하기 때문에 국민들이나 민생이 어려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도외시한다는 느낌을 드리지 않으려고 노력을 합니다. 다만 재정의 역할이라는 게 한계가 있는 것이고요. 재정이라는 게 저희가 최대한 지속 가능성 있게 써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재정의 규모에 중점이 되는 그런 용어들은 사실은 재정은 쉽게 쓸 수 있다. 그다음에 재정은 어디서 떨어진 돈이다라는 느낌을 줄 가능성이 국민들께 있어서요. 그런 부분들은 좀 적절치는 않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근데 정부 입장에서는 최대한 재정의 역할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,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
예. 십이 점 이조 원이라는 돈이 정말 작은 돈이 아니다. 정부 재정 차원에서 작은 돈이 아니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, 어, 신속 집행, 저 재정, 저 집행률 부진과 관련해서 여러 의원님들이 별거 없이 어? 정부에서 집행하겠다 약속만 하고 지키지 않은 거 아니냐라는 어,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이 부분은 총지출을 가지고 봐서는 안 되고 사실 신속 집행 대상 사업으로 한정해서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그 뭐 좀 전문적인 부분이긴 합니다. 근데 육백칠십삼 조 중에서는 우리 인건비나 기본 경비처럼 이렇게 연도별로 해가지고 땡길 수가 없는 돈이 있습니다.
연도별로, 예.
그래서 땡겨서 자율적으로 쓸 수 있는 돈이 모두 한 이백사십 조 정도 됩니다. 주, 중앙정부. 그래서 신속 집행으로 넣고 봤을 때 지금 총지출 이월까지 집행액은 또 날짜가 삼 일 부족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성 안 좋지만 삼월 말까지 나오는 총집행, 그 신속 집행 집행률은 일 분기가 올해 사십일 점 칠 퍼센트인데 어떤 의원님이 뭐 작년하고 똑같으니까 노력하지 않지 않았냐고 말씀을 주실 수 있습니다. 근데 작년 올해가 사십일 점 칠 퍼센트인데 이십이 년, 이십 년 다 삼십 퍼센트대입니다. 그러니까 올해 작년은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한 거고요. 또 올해는 특히 대내 불확실성도 있고 또 대행 정부라는 차원에서 제가 뭐 제가 노력했다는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우리 기재부뿐만 아니라 많은 공무원들, 재정 집행과 관련된 관련된 많은 공직자들이 굉장히 노력한 결과입니다. 그 결과로 작년보다 조금 사실은 숫자가 더 많습니다. 한 몇 조 더 네, 더 많은 숫자로 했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 재정이 우리 경제 성장률의 그 기여율 자체가 영 점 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작년하고 비슷합니다.
한 삼천억 정도 더 늘었습니다. 예.
그래서 올해 만약에 재정이 영 점 일 퍼센트 기여를 안 했다면 일 분기가 더 나빴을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
예, 재정 집행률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 관계부처 공무원, 기재부뿐만 아니라 얼마나 고생하고 있는지 뭐 잘 알고 있고, 또 우리 지자체 공무원들도 사실 어, 어떻게 보면 적극 행정을 통해 가지고서 어, 리스크를 스스로 지면서 이렇게 집행률을 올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. 그리고 어, 이 여러 가지 여건이 녹록치 않은 상태에서 어, 집행률 제고를 위해서 노력해 주신 부총리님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추경에 대해서 <clears throat> 추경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저는 부총리님, 추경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연내 집행 가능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연내 집행 가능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범위나 사업에 대해서는 있을 수 있겠지만, 근데 지금 우리 제가 사업들을 쭉, 쭉 훑어보면 뭐 잘 저 돼 있습니다만은 이게 펀드 사업 같은 경우에 과연 이게 연내 집행 가능성이 있겠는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뭐 좀 의심이 듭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특히 뭐 저 기업 구조 혁신 펀드라든지 에이아이 혁신 펀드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모펀드 자펀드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자금이 집행돼야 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집행에 각별히 어, 신경을 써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.
네, 집행도 뭐 노력하겠습니다. 근데 또 하나는 지금 여-, 여러 가지 문제점은 어, 기업들과 국민들의 심리가 나빠졌다는 거거든요. 약화됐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것들 대해서 정부가 이런 펀드를 만들어 놓은 것 자체가 또 심리 개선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 집행도 최대한 빨리 당기겠습니다.
예, 그렇게 좀 부탁을 드리고요. 어, 이 우리 이번 추경의 민생과 관련된 그 추경을 보면은 굉장히 핀포인트화되어 있다라는 생각을 듭니다. 우리 소상공인들에 대해서는 저신용자에 대해서는 신용카드 천만 원 한도에서 신용카드를 만들고 또, 어, 저 여러 가지 저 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 또 지원해 줄 수 있는 방안을 저 만들어 부분들에 대해서 저 어려운 소상공인들에 대해서 정말 어, 꼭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핀포인트적인 정책이 이루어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